자, 관계부사인데요. 관계부사는 좀 할 얘기가 많아. 좀 길어. 길지만 또 이런 거를 또 엄청나게 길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뭐 졸려 죽겠죠. 귀찮아 죽겠고. 그러니까 일단 간단하게는 관계부사라고 하면은요, 일단 생성 원리부터 확인을 해봐야 돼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생성 원리입니다. 생성 원리는요, 관계 대명사를 만드는 거에서 출발합니다. 관계대명사에서 출발한다는 거야. 그럼 일단 관계대명사 만드는 법을 잠깐 배워가야겠네요. 그지? 자, 관계대명사 만드는 법. 지금 제가 여기서 자세히는 안 알려주지만 간단하게만 알려줄게요. 간단하게만. 알겠죠? 자, 주어, 동사, 뭐 예를 들면은 그냥 간단하게 갑시다. 자, 자 예를 들면은 I want to live in the house. 자, 이런 문장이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she 아, 아, bought the house. 이렇게 한번 가볼까? 그녀는 그 집을 샀고요. 그죠? 나는 그 집에서 살기를 원해요. 자, 이 두 문장이 있어요. 그죠? 자, 이 두 문장에서 일단 처음에 관계 대명사를 만들려면, 그지? 자, 처음에 같은 의미의 단어를 어, 관계대명사로 바꾸세요. 자, 관계대명사는 who도 되고요, whose도 되고요, which도 되고요, that도 가능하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의 관계대명사는 여기서의 관계대명사는 that, which 또는 who, whom 또는 whose 이런 놈들이 되겠죠. 그죠? 걔로 바꿉니다. 그래서 뭐를 바꿀까? the house와 the house가 똑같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얘를 뭐로 바꿔? which로 바꾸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죠? 그죠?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관계대명사를 문두에 위치시킵니다. 자, 관계대명사를 문두에 위치시킵니다. 단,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아, 그냥 관계, 관대라고만 씁시다. 관대. 그래서 요거 한 묶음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이 한 묶음은 같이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보자. 그러면은 자, 요 which를 요 which를 지금 어떻게 하고 싶은 거야? which를 앞으로 빼고 싶어. 그지? 요 which만 앞으로 빼도 되는데 뭐도 가능하다는 거야? 전치사 플러스 which 전체를 앞으로 빼도 된다라는 거죠. 그지? 그지? 그래서 자, 일 번이 얘가 일 번인 거고 이 번이 뭐라는 거야? 얘가 지금 이 번이라는 거야. 앞으로 뺀다라는 거야. in which를 같이 빼는 거야. 그지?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전체를 수식하고자 하는 문장 전체를 수식하고자 하는 단어 뒤에 위치시킨다예요. 자, 잘 봐. 네, 재밌는 일이 벌어집니다. 자, 자, 이게 지금 그렇다는 소리는 뭐야? 자, 이 문장 전체를 in which I want to live in the house, live in, 아, 죄송합니다. In which I want to live 이것 자체를 지금 어디다 넣으라는 거야? 수식하고자 하는 단어 뒤니까 여기 뒤에다가 넣으라는 거죠. 그죠? 이게 삼 번입니다. 그지? 그지? 그러니까 최종적으로는 문장이 어떻게 돼? She bought the house in which I want to live 라는 문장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그러기 때문에 요 in which 절이 이 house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됐지? 됐지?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자, 관계부사 아니지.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하나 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요 세트는 관계 부사로 변경 가능하다라는 것까지 하나 좀 알아주면 좋겠죠. 자, 그 소리는 뭐냐면은, 그 소리는 뭐냐면은, 자, 여기에서 the house와 in which를 봤을 때는 장소의 느낌을 가지고 있죠, 하우스는. 그지? 그럼 얘는 지금 하우스는 장소란 말이야. 그지? 장소기 때문에 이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which라는 놈이 뭐로 바뀔 수 있을까? 장소의 의미를 가지는 관계 부사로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거야. 즉, 뭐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거야, 얘가? 그치, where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요 놈 자체가 지금 사 번이 되는 거야. 이게, 이게, 이게 사 번 구조가 되는 거지. 이해돼? 그러니까 최종적인 문장은 뭐야? She bought the house where I want to live 까지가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맨날 숙어처럼 외우는 게 뭐야? In which는 where 가능하잖아. 뭐 이런 거 맨날 배우잖아. where는 뭐로 가능해? in which로 가능해. in which는 뭐로 가능해? where가 가능해. 그냥 단순하게 그렇게 외우는 게 아니야. 장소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where로 바뀌는 거야. 이해됐어? 자, 그럼 이렇게 한번 볼까? 자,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 이런 것도 가능하겠지. 어, I want to know the reason. 아, 그다음에 이 문장이랑 그 다음에 she lied to me for the reason. 자, 이런 두 가지 문장이 있어요. 나는 그 이유를 알고 싶고요. 그녀는 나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 이유 때문에. 그지? 이제 한번 가볼게. 자, 일 번 어떻게 한다? 같은 거, 같은 거 찾아서 얘를 관계 대명사로 바꾼다. which. 이게 일 번이죠. 그죠? 이 번 뭐였어? 이 번 아까 무슨 색으로 했니? 이 번 아까 초록색으로 했니? 초록색, 파란색? 자, 그럼 보자. 자, 이 번 어떻게 하면 돼? For which를 she 앞에 문장 제일 처음에 갖다 놓죠. 그죠? 여기까지 됐어? 그다음 삼 번 뭐야? 요거 전체를 요거 전체를 reason 뒤에다 갖다 붙이죠. 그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사 번은 뭐야? 이 for which를 for which는 뭐야? 얘는 reason이라는 놈을 꾸며줄 수 있는 관계부사가 가능하잖아. 뭐로 가능해? 그치, why로 가능하겠지. 그래서 얘를 why로 바꿔주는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최종적으로는 문장이 어떻게 되겠어? I want to know the reason why she lied to me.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분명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in which만 있는 게 아니야. on which도 가능해. 그 위에. 그치? 그 위에도 가능해. 그 위에도 의미가 가능하다면 가능한 거야. 그치? For the reason, 그 이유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거지. 이런 식으로 어떠한 놈을 꾸며줄 때 그게 관계부사로 치환이 가능한지, 장소 또는 시간도 가능하겠지. 그지? At that time, at which 이런 식으로. 그 당시에, 그 시간에. 그러면 at which가 뭐로 바뀌어? When으로 바뀔 거 아니야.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쭉쭉쭉쭉 바뀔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관계부사라고 하는 게, 그래서 관계부사라고 하는 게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어떻게 공부를 하게 된다라는 거야? 관계부사라는 게 하는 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라고 하잖아. 이게 왜 나오겠냐? 바로 이러한 구조 때문에 나오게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죠? 그리고 하나 더, 하나 더. 자, in which는 가능하지만 in that은 안 돼요. 왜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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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which는 가능한데 for that은 안 돼. 왜일까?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뭐냐면은 전치사의 목적어는 전치사의 목적어는 뭐만 가능하였어? 명, 대명, 동명, 더블유에이치 가능하다 그랬죠. 잘 생각해봐. 더블유에이치. Which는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지. 그지? 그러니까 가능한 거야. that은 더블유에이치로 시작 안 하지. 그러니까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간단하게는. 알겠죠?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에는 that은 관계대명사의 목, 아, 전치사의 목적어가 올 수 없다. 요 정도까지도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됐습니까? 어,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관계부사까지도 배워봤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문제 같은 거를 조금 보면서 조금 더 다듬을 필요는 있겠네요. 됐나요? 자, 문법은 여기까지입니다.